네, 70번입니다. 자, A라는 집합이 주어졌어요. 자, 그리고 B라는 집합이 자, B 차집합 A가 5, 6 이걸 만족하고 자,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12를 만족한다. 이때 A 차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죠. 자, 그럼 벤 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봅시다. 자, 이렇게 A하고 B를 한번 그려줘 보시면은 이제 A고 자, B입니다. 자, 그러면 얘들아, B 차집합 A가 어디예요? 자, 이 부분을 얘기하죠. 그러니까 이 부분에 5하고 6이 들어있다 이 소리인 거야. 자, 5하고 자, 6이 들어있어요. 자, 그리고 A라는 요 집합 보이시죠? 요 두 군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1, 2, 3, 4라는 거야. 자, 그런데 여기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? 자, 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12라고 했잖아. 자, 그럼 여기, 여기, 여기 있는 원소들을 다 더했을 때 12가 되어야 한다는 소리지. 근데 이렇게 더한 게 11이잖아요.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뭐밖에 없습니까? 여기에서? 그쵸? 1밖에 없다라는 거야. 그럼 나머지 2하고 3하고 4는 어디 있어야 되겠어? 여기 있어야 되겠죠? 자, 그럼 여러분 A 차집합 B는 어디를 얘기해? 자, 요 부분이 A 차집합 B를 자, 의미하지 않습니까? 자, 여기 있는 모든 원소들의 합을 물었으니까요. 자, 더해 주시면은 정답은 5번이 되겠죠.